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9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그와 비슷하다 하거늘 자기 말은 내가 그라 하니 대답하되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아멘. 서로 이렇게 인사하실까요? 할렐루야. 이해가 안 되고 납득이 안 돼도 일단 순종합시다. 야, 아멘. 예, 일단 순종하고 봐야 돼요. 순종해서 손해볼 거 없습니다. 말 잘 들으면 떡 하나라도 더 얻어먹습니다. 근데 그 사람의 성격상 뭐 하면은 일단 따지고 보는 사람도 있어요. 늘 왜 이걸 즐기는 사람이 있죠. 왜, 왜. 그런 사람은 굉장히 창의적이에요. 창의적인데 순종의 태도에 있어서는 조금 손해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왜라는 질문을 늘 던지긴 해야 돼요. 다른 부분에 대해서 호기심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가려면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던지지만, 그러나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는 또 일단 아멘으로 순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교회 공동체라는 게 참 재밌어요. 여러분, 여기에 성인군자 아니면 예수님이 와서 설교해도요, 은혜 못 받는 사람이 반드시 있대요. 은혜 못 받는 사람이 반드시 있대요. 그래서 참 어려운 건데 또요, 아무리 죽을 써도 꼭 은혜 받는 사람이 꼭 있대요. 목사가 아무리 설교를 막 죽쓰고 개떡같이 해도 그것을 또 은혜 받는 사람이 있대요. 어떤 사람이에요? 죽이 필요한 사람, 또 개떡이 좋은 사람. 그 사람은 개떡으로 설교하잖아요. 그럼 개떡을 맛있다고 그런대요.
그 사랑의 교회라고 하는 그 큰 교회에서 어떤 분이 설교를 했어요. 부목사님이. 사랑의 교회에 뭐 부목사가 100명인데 설교 한 번 돌아오려면 1년에 한 번이나 돌아오겠어요? 이분이 긴장을 해가지고 너무 막 요리를 하면서 준비를 많이 한 거예요. 일생일대에 한 번이다. 다시 못 올 수도 있다. 뭐 여기 또 언제 사임하면 하겠냐 이러면서 너무 열심히 준비했는데 하필이면 너무 열심히 준비한 만큼 죽 써버린 거죠. 그래가지고 인사도 못하고 도망가 버렸대요. <laughs> 은혜 받았다 이것도 못했는데, 근데 몇 달이 지나서 지하철에서 그 교회 성도를 만났다는 거예요. 근데 부목사도 성도인지 언제인지 모르죠. 근데 오셔서 다가오셔서 그 성도님이 아유 목사님 안녕하세요 하면서 인사하면서 그때 너무 은혜 받았다는 거예요. 도전을 받았다 그러더라는 거죠. 그래서 정말 그 말씀 속에서도 이게 딱 죽을 쓴 사람, 죽을 썼는데 아 그분이 이게 죽이 필요했구나. 이 환자들은 또 죽이 땡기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죽을 사다 먹기도 하는데 그런 경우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목사님이 이제 그런 설교도 그렇지만은 어떤 일을 하자 하면은요, 어떤 일을 하자 딱 이렇게 제안을 하잖아요. 그러면 일단은 안 돼요 이런 분이 한 10%에서 15% 된대요. 그리고 나서 뭔데요? 그런데요. <laughs> 안 돼요 해놓고 뭔데요? 이런다는 거죠. 그 참 재밌는 건 또 뭐 합시다 그러면은 아 그래요? 하죠. 뭔데요? 이런데요. 하지요 하고 뭔데요? 이렇게 묻는 분이 한 10에서 15% 있대요. 또 한 20, 30%는 합시다 그러면 뭔데요? 일단 따진대요. 그리고 나서 아 그럼 합시다 이런다는 거죠. 또 한 30, 40%는 합시다 그러면 아 그거 어려운데요 이러다가 그래도 설득하면은 아 그래요? 그러면 아 할 수 없이요 하지요 뭐 이렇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그 극단으로 갈리는 건 뭐겠어요? 안 돼요, 뭔데요? 이런 분과 예, 뭔데요? <laughs> 이거죠. 왜요? 그걸 왜 해야 되는데요? 이러면서 하지만은 그 순서가 다른 거예요. 안 돼요? 왜요? 돼요? 왜요? 이렇게. 그래서 일단 따지지 않고 순종부터 하고 왜요? 또 무엇을 해야 되는데요? 이렇게 따지는 분들은 어찌 보면 굉장히 은혜 받을 만한 그릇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말씀도 왜라는 것으로 사실은 시작을 하죠. 왜? 나면서부터 맹인이야. 살아가면서 뭔가 그 눈을 시력을 잃어서 맹인이 됐다면 저 사람 잘못해서 그래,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유대 율법에 의하면 저 사람이 왜 코로나 걸렸대? 그러면 아우 그 뭐 무슨 죄를 저질렀나 보지. 유대 율법으로 의하면 그냥 그렇게 치부해 버릴 수 있는데, 문제는 나면서부터 맹인된 사람, 이게 문제인 거죠. 그러면 이게 부모의 죄 때문인가 이 사람 자신의 죄 때문인가, 이게 답이 없는 논쟁이 되는 거예요. 바늘 끝에는 천사가 몇이나 올라갈 수 있을까? 몇이나 올라갈 수 있을까요? 바늘 끝에 천사가?
그거 어떻게 알아요? 알 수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걸 논쟁하면서 그 바늘 끝이니까 천사 하나가 올라갈 수 있다. 아니, 하나님의 숫자인 셋이 올라갈 수 있다. 아니, 완전 숫자인 일곱이 올라갈 수 있다. 아이고, 천사는 그래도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지만 사람보다는 훨씬 낫고 우월한 존재, 영적인 존재니까 그래도 무한대로 올라갈 수 있다. 그 논쟁이 있는 거예요. 몇일까요? 저마다 그냥 주장하고 싶은 대로 하지 결론은 없는 거죠. 이 맹인, 날 때부터 맹인에 대한 것도 굉장히 좋은 소재인 거예요. 논쟁하기에. 여러분, 남의 인생의 이 불행을 가지고 논쟁 혹은 농담의 소재로 삼는 것, 참 이건 인생의 불행이죠. 그 영혼을 안타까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농담으로 여기는 거예요. 여러분 보십시오. 길을 가다가 보면 뭐 차가 이렇게 뭐 불이 났거나 교통사고가 났을 때 그 상황을 보십시오. 상당히 많은 경우는 아이, 운전 조심하지 뭐 이러면서 그냥 지나가요. 지나가면서 때로는 농담도 하죠. 아이, 과속했나 보구만 이러면서 비난도 하죠. 왜 그럴까요? 거기에 피 흘리는 사람이 안 보이고 차만 보이기 때문인 거예요. 사람을 보지 못하고 어떤 상황을 보게 되면 우리는 그 사건의 심각성보다도 그냥 때로는 농담, 조롱거리 혹은 교훈 이런 식으로 넘어가 버리죠. 여기 날 때부터 맹인은 인생 그 자체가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럽습니까? 태어나서 빛이라는 걸 본 적이 없어요. 정말 고통스러운 일인데 지나가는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그냥 가벼운 가십적인 농담거리, 예? 그리고 답이나 결론이 없는 논쟁거리, 이런 취급밖에 안 되는 거죠. 여기 제자들도 그 한계에서 벗어나지 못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 사람의 그런 아픔을 같이 끌어안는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예, 엊그제 그런 일이 있었죠. 광주에서 다리에서 아가씨가 아가씨인지 아줌마인지는 모르겠지만 떨어지려고 그래요. 자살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지나가던 차가 갑자기 세우더니 막 뛰어가서 일단 끌어내린 거지. 뭐 잡아서 끌어내린 거예요. 무조건. 가서 그냥 조용히 설득한 게 아니라 무대뽀로 가서 설득을 한 거예요. 막 그냥 끌어내려놓고 나서는 그 사람을 설득한 거예요. 그 자리에 공감하면서. 그러니까 여러 사람이 같이 가서 앉아가지고 막 얘기했대요. 그럼 왜 살렸냐고 막 원망을 하더니는 나중에는 정말로 그 따뜻한 배려와 사랑에 감동해서 그 마음을 돌이키고 갔다는 거죠.
그렇게 아픔이 있을 때에 그 아픔을 공감하면서 같이 나누는 그 힘이 생명을 살릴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뭐라고 하십니까? 제자들이 이렇게 논쟁거리로 삼을 때 이것은 부모의 죄도 아니고 자식의 죄, 이 사람 본인의 죄도 아니고 뭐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 사람을 어루만져 주시죠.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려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건강한 사람은요, 연약한 사람에 대해서 이해를 못해요. 남편은 건강하고 부인은 허리 아파봐요. 그럼 뭐예요? 무엇이 그렇게 아프다고 빨빨 설거지나 해놓을 것이지. 이러지 공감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아파봐요. 그럼 어떻습니까? 강도질하러 왔다가도 같이 눈물을 흘린다는 거 아니겠어요? 어? 칼을 들이대면서 손 머리 위로 올려! 오십견 때문에 못 올려요. 그랬을 때 강도도 오십견에 아프니까, 아픈 적이 있으니까는 그러냐, 얼마나 아팠냐 그러면서, 예, 또 당신 부인은 알아주지도 않지 뭐 이러면서 같이 눈물을 흘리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어려움을 겪었다 했을 때 그것은 어찌 보면 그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고 나 자신을 낮추는 겸손이 있고 또 다른 사람들을 이해할 수 있는 계기도 되고 다양한 그런 이게 어떤 동기가 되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의 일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그렇게 건강하기로 소문난 목사님이 엊그제 그러더라고요. 이제는 걷는 것도 좀 조심스럽대요. 그렇다고 70 늙은이냐? 50대 중후반이야. <laughs> 근데도 전 같지 않다는 거죠. 전에 같았으면요, 세상에 축구하는데 얼마나 그 몸집이 좋고 튼튼한지 주변 사람이 스치기만 해도 쓰러지더라니까요. 근데 작년에 보니까 그분이 쓰러지고 있어. <laughs> 그러더니 올해는 걷는 것이 조금 조심스럽대요. 말을 들으면 70대 같아요. 그렇게 사람이 이 연약해질 때에, 어려움이 있을 때에 자만으로부터 자유하게 되죠. 저절로 겸손해지고 낮추게 되죠. 그러면서 아, 내 힘으로 사는 것 같았지만 하나님의 도움, 은혜, 인도하심이 아니고는 아니 되겠구나. 이러면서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그런 도구가 돼요. 그래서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젊어서 고생 사서 할 필요 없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안 사도 저절로 와요. 그렇잖아요? 그 고생거리들이 오긴 와. 오는데 그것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내가 좀 더 성숙할 수 있는 기회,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기회, 인간에 대해서 좀 더 이해하고 배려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맹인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드러내려고 한다는 것을 가르쳐 주셨고요. 나중에 결과적으로 보면 하나님의 일을 드러내게 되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드러내기 위해서 주님께서 이 맹인에게 처하신 그 태도를 보십시오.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은 능력이 있으셔요. 말씀 한마디면 됩니다. 말씀 한마디면 돼요. 그런데 이런 게 있어요, 여러분. 태백권이라는 영화 보셨나요? 그거 보면 태백권 수제자가 그냥 태백권을 포기하고 떠나요. 떠나서 그 무술한 사실을 숨기고 그냥 침술로 사는데 대충 해요. 인생이 재미가 없으니까 대충 해요. 부인은 죽겠어요. 왜? 돈을 좀 벌어야 살겠는데 대충대충 하고 그냥 보내버리고 이러는 거죠. 그러다가 나중에 살이 찐 사람이 있는데 다이어트 하고 싶다는 거예요. 근데 이 침술이 얼마나 좋은지 태백권의 그 계승자 될 사람이 몇 번 이렇게 지압을 하고 침을 딱 한두 군데 놔주면 바로 입맛이 사라지고 다이어트가 샥 되는 거예요. 그럼 돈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서 천천히 한 30분 정도 뜸도 들이고 마사지도 해주고 엉뚱한 데도 만져주고 뭐 이러면서 하고, 그 다음에 보약도 한 채 먹고 또 나중에 두 채 더 먹고 그 먹으면서 계속 지켜봐야 된다 이래야 되는데 한 5초 정도 툭툭툭 하더니 뭐 툭 찌르더니 가세요 <laughs> 이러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살이 빠져요. 너무 빠져가지고 오는데 돈이 안 돼. 왜? 한 10초 정도 어루만져주고 가세요 이랬는데 거기다 대고 돈을 몇십만 원 낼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예수님도 그렇게 그냥 말씀 한마디면 야 됐다 이러면 어떨까요? 야 너 눈 떠. 그냥 탁 떴어요. 그러면 아마 그것이 소중한 줄 모를 거예요. 소중한 줄 모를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한마디 말씀으로도 너 눈을 떠라 이럴 수 있지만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터치를 하시는 거죠. 터치. 듣지 못하는 자, 그게 어떻게 했습니까? 손가락을 그 양귀에 넣고 또 침을 뱉어 그의 혀에 대시는 방법. 지금 보면 참 지저분하지만 예수님도 약간은 쇼맨십이 좀 있으신 거예요. 그 영혼을 어루만지시고 터치를 통해 치유하시는 과정인 거죠. 또 다른 맹인에 대해서는 어떻게 했느냐? 눈에 침을 뱉으신 거예요. 그리고 안수하시는 방법으로. 나병 환자는 그 몸에 손을 대신 거죠. 원래 율법으로는 손을 댈 수 없지만 율법을 넘어서서 그를 터치했을 때에 그 손길이 얼마나 따뜻하고 충격적이었을까요?
오늘 이 맹인에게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주님께서 그에게 어떻게 했느냐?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발라줬다. 이거예요. 따뜻한 사랑의 터치인 것이죠. 그리고 실로암에 가서 씻어라 보냈다는 거죠. 실로암, 그 이름의 뜻이 뭐냐? 보냄받았다는 뜻이에요. 원래 보냄받았다는 뜻이 뭐냐? 성 바깥에 있는 샘이 있어요. 기혼샘이라고 있어요. 그 샘은 숨겨놓은 거죠. 위장해놓고 그 샘물을 어디로 보냈냐? 성 안으로 보낸 거예요. 그래서 성 안에 그 실로암 못으로 흘러나오게 그 터널을 뚫어서 끌고 왔어요. 그래서 보냄받았다 이런 뜻인데 예수님은 여기에 맹인을 보냄으로써 보냄받은 맹인이 된 거죠. 맹인 어떻습니까? 번거로운 길이고 먼 길이지만 보이지 않는 눈으로 거기까지 가려면 참 먼 길이고 가서 굳이 씻어야 돼요. 그냥 말씀만 하시고 가서 거기서 씻으면 나을 거야 이랬으면 안 갔을지도 모르죠. 에이, 뭐 쓸데없는 얘기는 하고 있네. 가서 씻는다고 나았냐? 내가 한두 번 씻어봤냐? 왜냐? 아니, 거기 가보니까요. 거기 가보니까 랍비가 거기서 씻고 있더라고요. 문을 폐쇄해놓고 <laughs> 랍비가 와서 목욕하고 있더라니까요. 그래서 지금 뭐 하는 짓이냐고 하는데 못 알아듣더라고요. 제가 한국말로 했더니. 여러분, 그렇게 뭐 그렇지 않아도 가서 씻기도 하고 이러는 곳이니까 아마 이 맹인도 가서 씻어봤겠죠. 한두 번 씻어봤냐? 낫겠냐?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진흙을 이겨서 눈에다 발라놨으니 아무리 자기가 안 봬도 딴 사람이 보기에는 가오가 상하잖아요. 갈 수밖에 없도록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이 맹인은 자의반 타의반으로 어떻게 했습니까? 순종했다라는 거죠. 여러분, 맹인이 눈을 뜬다. 개안수술 하는 거 외에 안 보이던 눈이 갑자기 보인다. 그게 가능하겠습니까? 성경에는 가능했더라지만 내가 눈을 잃었을 때에 내 눈을 뜰 수 있다. 주님이 뜨게 해줄 수 있다. 어떻게 믿겠습니까? 현실, 눈앞에서는 그게 어려운 거죠. 그렇지만 그 일이, 그 과제가 눈앞에 다가왔을 때의 이 맹인은 아이고, 될까? 여기 확신했다는 얘기가 없어요. 가서 씻으면 나을 줄로 믿습니다. 이런 게 없어요. 그냥 보냈으니까, 또 눈에다가 진흙을 발라버렸으니까 귀찮아서라도, 믿음 반 의심 반, 또 귀찮아서라도 가서 씻었다는 거죠. 중요한 건 뭡니까? 어떻게든 순종했다는 거예요. 순종.
어떤 아들은 네 아버님 제가 할게요. 말은 잘했는데 순종을 안 했어요. 어떤 아들은 어떻습니까? 아우 저는 못해요 했는데 듣고 보니까 이거 아니거든요. 그래서 순종했어요. 누가 낫느냐는 거죠. 결과적으로 처음에는 못해요 이렇게 했지만 결과적으로 순종했던 그 아들이 그래도 칭찬을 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과정이야 어찌됐든 간에 이 맹인은 순종했더라 이거예요. 예수님이 세상의 빛이에요. 근데 이 맹인은 순종으로 빛을 보게 된 거죠. 보냄 받은 다는 이름의 뜻에 이 실로암 못에 보냄을 받은 자가 돼서 의미가 전환이 됐죠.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한 자가 되었죠. 그를 통해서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눈을 뜨게 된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이거예요. 그냥 눈을 떴더라 이 자체가 기적이 아니고 그것이 목적이 아니고 눈을 떠서 그 다음에 어떻게 되었느냐 이거예요. 순종의 결과로 하나님의 일을 보게 되었다면 그 일을 나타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8절부터 이어지는 말씀이죠. 어떻게 했습니까? 맹인이 눈을 뜨니까 사람들이 놀라는 거죠. 저기 구걸하던 자가 아니냐? 아이, 아니야. 저거 봐봐. 좀 비슷할 뿐이지 그 사람 아니야. 이거예요. 맹인으로 있을 때 누가 도와주고 하는 거 아니니까 굉장히 지저분했겠죠. 그래도 눈을 뜨니까 어떻습니까? 자기 이제 보이니까 좀 얼굴도 좀 깔끔하게 하고 면도도 했겠죠. 그래서 얼굴이 비슷해 보일 수 있는, 비슷하나 다를 수 있잖아요. 달라 보이죠. 그래서 비슷한데 다른 사람일 거야 이랬을 때에 맹인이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그로다. 내가 바로 그 사람이야. 맹인이었던 사람이야. 사람들이 놀라게 만드는 거죠. 응? 내가 눈을 뜬 자다. 내가 변화된 사람이다 이거예요. 어? 가가 가가. 경상도 말로 그렇게 물을 때에 그래 내가 예수 믿고 이렇게 변화된 사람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증거가 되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그럼 이게 어떻게 된 거냐 라고 했을 때에 예수님을 증거하죠. 예수라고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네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내가 믿고 가서 씻으면 나을 줄로 눈을 뜨게 될 줄로 믿습니다. 뭐 이런 거 없어요. 그냥 가서 하라 하니까 자의 반 타의 반, 믿음 반 의심 반, 반반이에요. 그렇지만 그것을 그대로 행했다는 것이 중요하죠. 그랬더니 뜨게 되었더라 해서 예수님이 뜨게 해주신 것과 그에 따른 순종, 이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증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뭡니까? 그러면 그 예수라는 자가 어디 있냐? 라고 했을 때에 봤습니까? 못 봤죠. 어?
그분 얼굴도 몰라요. 왜 눈을 떴을 때 본 게 아니잖아요. 그냥 보냄 받았을 뿐이지. 그래서 그분이 나는 얼굴도 모르고 어디 있는지는 모른다 이거예요. 즉 맹인은 기적의 현실도 담담하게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가서 눈을 한번 쫙 씻었더니 불빛이 살짝 보이는 듯하고 두 번 씻었더니 막 좀 더 보이고, 그래서 이거 확신을 가지고 수세미를 가지고 빡빡 문댔더니 너무나 선명하게 보이더라. 좀 영웅적으로 표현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간증의 달인들 있잖아요. 보면 사실은 그렇게 위대하게 경험한 거 아니에요. 어떤 분은요, 자전거 타고 가다가 넘어졌대. 굉장히 치명적으로 넘어졌는데 그 하나 넘어졌는데 안 다친 거예요. 그걸로 간증했다가 나중에 간증의 달인 됐대. 그 작은 하나의 경험을 가지고 살을 붙이고 뻥튀기 하고 막 하더니는 위대한 간증자가 된 거예요. 근데 이 맹인은 그냥 예수라고 하는 자인데 이래서 보내가지고 가서 씻었다. 담담하게 설명하죠. 그리고 그분 어디 있는데? 나 그분 얼굴도 모르고 어디 있는지도 모른다. 그러니까 아는 것을 예라고 하고 모르는 것을 아니요 하는 거 있죠. 이 성실 그리고 진실, 신실함, 이것이 바로 믿음의 태도인 것이고 그게 덕스러운 태도입니다. 작은 하나의 경험을 가지고 너무 크게 막 화려하게 설명할 필요도 없고 없는데 있는 채 할 필요도 없고요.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는 주님 아닙니까? 그러면서 우리 기도도 그러죠. 내 모습 이대로 받아주시옵소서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맹인은 자기에게 경험한 것, 자기가 경험한 것이 일생일대의 엄청난 일임에도 불구하고 담담하게 그걸 모르는 것은 또 모른다 이렇게 설명하는 이 신실한 태도, 이것이 덕을 세우는 태도인 것이죠. 이 모든 과정은 무엇보다도 예수님의 터치와 그 터치에 감동된 맹인의 순종, 이것이 가져온 기적이고요. 이 결과로서 내가 변화된 그 사람이다. 나를 변화시킨 분은 예수님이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지금 어디로 가셨는지는 나는 모른다 라고 하면서 담담하게 하나님의 일을 이렇게 드러냈던 것이죠. 여러분, 이 하나님의 일을 드러내는 이것의 출발점이 뭡니까? 순종이었습니다. 이 하나님의 일을 드러난 결정적인 계기가 뭡니까? 순종이 가져온 기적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순종은 생각보다 엄청난 결과를 가져옵니다. 생각보다 그 파장이 큽니다. 맹인이 오늘 이렇게 얘기한 것, 그것을 2000년이 지난 지금 이 수요일에 이곳에서 설교로 하리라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그의 순종이 지금까지도 전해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남미에서 나비짓이 북미로 가면 태풍이 될 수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나의 표시나지 않는 작은 순종 그 하나가 결과적으로 엄청난 변화를 가져올 수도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의 순종은 고통과 조롱과 구걸의 삶을 끝냈습니다. 그의 순종은 영광스러운 빛과 자유를 얻게 하였습니다. 그의 순종은 불만족의 삶을 만족의 삶으로, 어둠의 삶을 빛의 삶으로, 통곡의 삶을 희열의 삶으로, 패배의 삶을 승리의 삶으로, 구걸하는 삶을 주도적인 삶으로 바꿔주는 거죠. 여러분, 청지기헌신 서약주일, 정말 우리가 주님 앞에서 어떤 모습으로 서야 될까를 본질적으로 생각하는 시간입니다. 내가 이거 할까 저거 할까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떤 모습으로 설까를 결단하는 시간입니다. 주님은 순종하는 자를 들어서 큰 일을 하실 뿐 아니라 순종하는 그 사람 자체를 변화시켜 주시는 거죠. 그러면서 그 일을 통해서, 그 순종을 통해서 위대한 하나님의 일을 드러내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내 삶의 자리에서 담담하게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위대한 고백과 함께 순종, 그렇게 아니 될지라도 때로는 억지로라도 순종하는 것도 의미가 있어요. 억지로라도 순종하는 것도, 의심이 들어도 그것을 누르면서 순종하는 것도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참으로 주님 앞에서 이 순종이 큰 결과를 가져온다, 특별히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다 하는 이 고백 속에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주님의 뜻을 드러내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죠. 이 시간 여러분에게 다가오셔서 정말 비상 상황 속에서 우리들에게 무엇을 하기를 주님은 원하시고 계실까요? 여기 맹인은 맹인이 갖고 있는 문제 자체를 해결해 주기 위해서 이렇게 행위를 행하시고 그러면서 순종을 요구하셨는데, 우리 인생의 문제를 풀어주시기 위한 주님의 순종의 요구도 있고요, 우리를 통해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순종의 요구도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요구하시는 것, 우리가 귀를 기울이면, 관심을 가지면 알아차릴 수도 있고 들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 내가 올 한 해 동안, 남은 기간 동안, 그리고 새해에는 어떤 모습으로 서야 될까요? 주님 앞에 아뢰면서 주님 앞에 순종의 결단을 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여 삼창으로 함께 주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것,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그래서 기꺼이라도, 또 아니면 의심이 있을지라도, 또는 반억지로라도 순종으로 서기를 바라면서 소망하는 마음으로 주여 삼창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귀하신 아버지.